형이야, 테스 형이야. Come on, come on. 나에 대한 편견 아직 남아있네. 이제 두 번째 고발자들을 다뤄볼게.
Yo.
야, 멜레토스가 고발한 소장을 보면 소크라테스는 청년들을 타락시키고 국가가 믿는 신 믿지 않고 다른 새로운 신 믿음으로써 죄를 범, 범했대. 내가 청년들을 타락시켰기 때문에 죄를 범했대요. 멜레토스는 청년 문제 관심 가져본 적이 없어. 지가 헌신적, 관심 많은 척 한 번도 관심 없던 문제를 그의 생각 잘못되었다는 것을 명확히 해드리죠. 준비됐어? 준비된 사람들 소리 질러! 멜레토스, 그 마이크 내려놓지 마. 마이크가 의지가 될 거야. 꽉 잡고 계셔. 나는 마이크 따위. Yo, 디제이, spin that shit. 당신은 청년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합니까?
청년들을 옳은 길로 이끌어야지. 말도 안 되는 괴상한 논리로 청년들을 돌리고 생각에 혼란만 흘리고 It's 바로 당신이 옳은 길로 가야 할 청년들에게 방해일 뿐.
그렇다면 젊은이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사람이 누군지 말해주시오.
저기 배심원들, 배심원들이 아테네 법률을 잘 알고 있지. 법률은 젊은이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지. 이상하고 괴상한 어떤 사람, 바로 당신 같은 사람 아닌 법이 청년들을 옳은 길로 인도할 거야. 법이, 법이.
그렇다면 국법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누구인가?
말해 뭐해. 바로 이 법정에 있는 배심원들, 법을 잘 알고 있는 배심원들, 이 재판을 하고 있는 배심원들이 국법을 잘 알고 있지.
배심원, 배심원, 배심원 전부가 그렇다는 말인가? 일부는 그렇고 일부는 그렇지 않다는 말인가?
일부는 또 뭐야? 배심원 전부가, 전체가 국법을 아주 잘 알고 있는데 아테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아, 젊은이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자가 상당히 많군요. 그럼 사제들은요?
사제도 물론, 저 언니도 물론, 저 아저씨도 물론.
저 언니는요? 그 아저씨는요?
지금 우리 무시하는 겁니까?
결국 모든 아테네인들이 청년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데 나만 젊은이를 타락시키는 자란 말이네요.
Yes, yes, 그 점을 확고하게 주장합니다. 소크라테스만이 젊은이들을 타락시키는 자이다. 내 주장은 마치 사이다. 내 말을 믿는 표정들 타이 아닌 자이다.
어떻게 타락시켰는가? 경건하다 불경해졌는가? 겸손하다 거만해졌는가? 절약하다 낭비 심해졌나? 적당히 마시다가 주정뱅이 됐나? 저급한 쾌락에 빠지게 했나? 멜레토스는 평소에 관심도 갖지 않은 문제를 문제로 제기하면서 단지 이 재판에 아테네 시민들을 끌어들이는 데 열중하고 있어. 고발장을 보면 소크라테스는 아테네가 믿는 신들을 믿지 않고 대신 다른 새로운 신을 믿으라고 가르친다라고 써 있습니다.
Yes, yes, 단호하게 그렇게 주장합니다. 당신은 국가가 인정하는 신을 믿지 않아. 신을 전혀 믿지 않아. 네버. 배심원들이여, 이자는 해는 돌이고 달은 흙이라고 하고 다닌답니다. 아니, 해가 어떻게 돌이고 달이 어떻게 흙이라는 거죠? 이게 무슨 소리죠? 이게 무슨 개소리죠? 우리에게 해는 신이고 달 또한 신이죠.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듯이. 그렇다면 소크라테스의 말이 신성모독 아니 뭐죠?
나 신 믿어. 해도 달도 신이라고 믿어. 근데 국가의 신 아닌 다른 신 믿는다고 날 고발한 거야. 너 그냥 젊은 혈기로 날 고발한 거야. 자, 들어봐. 말이 없는데 어떻게 경마를 해? 말이 없는데 어떻게 수다 떨어? 술이 없는데 어떻게 취하는 것이며 대상이 없는데 어떻게 취할 거야? 영적인 존재를 못 믿는데 내가 어떻게 영적인 일을 해? 대답해봐.
와우, 이건 또 무슨 소리? 비리탈병자의 귀차리.
넌 내가 영적인 일들을 믿고 가르친다라고 고발장에 맹세까지 했어. 그럼 내가 영적인 일을 믿으면 영적인 존재도 믿는 게 되잖아. 맞지?
아니 아니, 애초에 당신은 신을 믿지 않아. 그런 말의 의미도 성립되지 않아.
영적인 존재는 신이거나 신의 자식이지.
영적인 존재는 신이지. 이건 당연한 말. 이건 무슨 꿍꿍이지?
신을 믿지 않는다고 했다가 신을 믿는다고 했다가, 야, 너 이거 억지야. 내 죄명을 제대로 찾지 못한 것 같은데 어찌할 거야? 소크라테스는 아테네가 믿는 신들을 믿지 않아. 이런 고발장은 이성을 지닌 사람은 수긍할 리 없습니다.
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당신의 사형 선고는 이 법정에서 반드시 내려질 것이야. 우리가 믿는 신을 당신은 믿지 않아. 믿지 않는다고 난 억지가 아니야.